매년 초 일본은 참치 경매를 개최합니다. 이 경매는 매년 열립니다. 수백만 달러 상당의 최신 참치가 포함되지 않는다면 이 경매를 논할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경매에서 참다랑어 한 마리가 최대 일백삼십만 달러, 베트남 돈으로 약 삼백삼십억 동에 낙찰된 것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경매 모델은 이 거대한 참다랑어가 가장 비싼 어종은 아니었지만 수천 명의 일본 어부들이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살펴보았으니 일본 어부들이 거대한 참다랑어에서 기름을 어떻게 추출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부들의 사망사고는 이 거대한 참다랑어의 존재로 인해 발생해 왔습니다. 일본 북부 지역의 풍부한 태평양 참다랑어 어획량은 일본에 대한 높은 명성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지역은 차가운 바닷물, 영양분이 풍부한 기름, 그리고 참다랑어의 훌륭한 서식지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이 모든 것이 상업 어업의 건전한 성장에 기여합니다. 현재 일본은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등 국제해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참다랑어 연안어선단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상업적인 참치 어업에 있어 일본 사람들은 매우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왔습니다. 전통적인 참치 어획 방법은 낚싯대와 낚싯바늘을 사용하거나 활어나 인공 미끼를 사용하여 낚싯바늘로 참치를 잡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규모가 매우 작은 어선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이 어법은 어획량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양질의 참다랑어를 잡을 수 있습니다. 건창망과 같은 다른 어법과 비교했을 때 큰 물고기를 잡으면 어획된 물고기의 몸통에 가해지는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일본 어부들은 참치를 잡기 위해 수 킬로미터에 달하는 낚싯줄과 수많은 갈고리가 달린 낚싯대를 사용하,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참다랑어와 눈다랑어는 이 낚싯줄을 깊은 바닷물에 던지는 방식으로 잡히는 거대한 어류입니다. 이 기법은 짧은 시간 안에 다양한 참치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을 사용하려면 어선의 숙련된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소비자에게 판매될 참치의 품질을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 어획 직후 선상에 설치된 급속 냉동 장치를 사용하여 즉시 냉동합니다. 다른 참다랑어 어업 지역과 비교할 때 일본은 더 공평한 환경을 조성하고 어부들이 받는 수익을 늘리기 위해 참치 경매를 개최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경매는 어선이 정박하는 이른 아침 시간에 시작되는 것이 관례입니다. 직원들은 잡은 생선을 손으로 내리고 각 참치를 컨베이어 벨트에 올려놓습니다. 그 후 참치를 깨끗이 손질하고 무게를 측정한 후 경매를 위해 정돈합니다. 도쿄 도요스 시장이 널리 알려진 가장 큰 이유는 뛰어난 품질의 참치 경매 때문입니다. 휘슬 소리가 울리면 경매가 시작되었음을 알립니다. 참치의 품질은 약 수십 명이 서 있을 때 평가되며 이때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모든 생선은 경매에 붙여집니다. 참가자들은 참치의 무게를 키아프 단위로 측정하고 평가합니다. 가격은 크기에 비례하여 올라갑니다. 풍부한 경험을 가진 경매인들에 따르면 가장 높은 가격에 팔리는 대형 참치가 반드시 그날 판매된 모든 참치 중 가장 높은 품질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경매에서 판매되는 참치의 등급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경매에서 참치는 일반적으로 신선 참치와 냉동 참치 두 가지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냉동 참치는 소비자 시장에서 일 년 내내 신뢰할 수 있는 참치 공급원이지만 신선 참치는 특정 시기에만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선 참치의 경우 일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에는 킬로그램당 만엔 단위로 거래되는 블루핀 참치가 포함되며 이는 킬로그램당 약 육십사 달러입니다. 각 참치에는 해당 참치를 잡은 어선과 어획 방법이 자세히 기재된 종이가 있습니다. 경매 참가자들은 이 특정 정보 덕분에 생선의 원산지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매를 떠올릴 때 의사의 진찰이나 귀중품의 감정이 떠오르는 두 가지 예입니다. 참치 경매에서 참가자들은 에스오 손전등을 사용하여 꼬리 달린 참치의 단, 단면을 검사하여 살의 색깔과 광택을 바탕으로 신선도와 지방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는 같은 어장에서 잡은 참치라 하더라도 경매 시 참치의 등급은 채집 및 관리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참치 경매는 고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 참치가 상업 산업에서 차지하는 역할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인들은 참치, 특히 참다랑어를 매우 선호합니다. 참치는 새우시와 사시미를 비롯한 다양한 요리에 흔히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풍부한 맛과 식감으로 인해 일본 요리에서 지방 마블링이 높은 평가를 받는 점을 고려하면 고품질 참치는 레스토랑 경영주나 업계 상인들 항상 찾는 품목입니다. 또한 경매는 모든 참여자에게 공평한 경쟁의 장을 보장합니다. 참치 가격이 오르면 어부들의 수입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업계에서 그들의 역할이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평균적으로 경매에서 일백삼십이만 달러에 팔린 참치는 어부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년 일본의 전통 참치 경매는 수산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신호탄이지만 이천이십오 년 경매는 거대한 참다랑어가 무려 일백삼십만 달러에 낙찰되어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충격적인 헤드라인 뒤에는 훨씬 더 깊고 복잡한 세계가 숨겨져 있습니다. 생물학, 경제, 전통, 심지어 국제 정치까지 아우르는 세계입니다. 우선 태평양 참다랑어는 크기뿐만 아니라 생활 주기에서도 매우 특별한 종입니다. 이 강력한 헤엄치는 어류는 태평양을 가로질러 일본 연안에서 캘리포니아와 멕시코의 먼 해안까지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놀라운 이동 여정을 거칩니다. 성장한 후에는 산란을 위해 일본 근처의 출생지로 돌아오곤 합니다. 이 놀라운 여정은 참다랑어의 지구력뿐 아니라 이동 경로 보존의 생태학적 중요성을 보여드려줍니다. 더욱이 참다랑어는 해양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상위 포식자로서 소형 어류의 개체수를 조절하고 균형 잡힌 먹이 사슬을 유지하는 데 기여, 기여합니다. 개체수 감소는 해양 전체에 파급 효과를 미쳐 다른 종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해양 생물 다양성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대 참치 어업은 단순한 경제 활동이 아니라 환경적 책임이기도 합니다. 어업에 대해 말하자면 일본에서 참치를 잡는 방식은 과학이자 예술입니다. 거대한 그물을 사용하는 일부 산업 어업 방식과는 달리 많은 일본 어부들은 여전히 전통적인 연승어업이나 낚싯줄 낚시 기법에 의존합니다. 이러한 수작업 방식은 생선의 손상을 최소화하여 고급 초밥과 사시미, 시장에 제공할 품질을 유지합니다. 또한 소나 시스템, 지피에스 추적, 수중 드론과 같은 첨단 기술을 통합하여 주변 해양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참치떼의 위치를 더욱 효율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어업 자체는 더 큰 경제적, 정치적 요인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참치 가격은 국제, 무역 정책, 수출 관세, 심지어 지정학적 긴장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미국, 중국 간의 무역 관계는 참치 가격과 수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세계 자연보호 단체들은 각국 정부의 할당량 제도를 시행, 시행하여 남획을 제한하도록 압력을 가해왔으며 이로 인해 합법적으로 어획되는 모든 참다랑어의 가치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수만 달러에 달하는 참치 경매에는 경제적인 측면 외에도 놀라운 마케팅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높은 가격이 생선의 품질만을 반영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홍보 전략이기도 합니다. 세우시 잔마이와 같은 레스토랑 체인점들은 올해 첫 참치를 따기 위해 터무니없는 가격을 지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론 보도가 엄청난 인지도를 얻고 몇 달 동안 고객을 유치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백만 달러짜리 참치를 구매하는 것은 단순한 해산물 구매가 아닌 브랜드 투자의 한 형태가 됩니다. 경매 현장이 온통 스포트라이트로 가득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숨은 영웅들을 알아보는 사람은 거의 없, 없음 없습니다. 바로 어선의 온도를 영하 육십 도까지 낮출 수 있는 급속 냉동 시스템을 설계하는 엔지니어와 기술자들입니다. 이러한 다음 냉동 장치는 어획 순간부터 경매에 나올 때까지 생선의 신선도와 질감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기술이 없, 없다면 구매자들이 요구하는 완벽한 품질을 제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더욱이 일본 어부들의 삶은 더 많은 관심을 받을 만합니다. 많은 어부들이 긴 항해와 혹독한 날씨를 견뎌내며 참치를 낚기 위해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이들은 종종 가족이 운영하는 어선에서 일하며 특히 기록적인 가격의 어획에 성공하면 생계가 완전히 바뀌어 빚을 갚거나 다음 세대의 사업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이 어부들에게 거대한 참치 한 마리는 금전적 보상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자부심과 세대를 잇는 유산을 상징합니다. 흥미롭게도 일본에서 참치의 문화적 의미는 접시 그 이상입니다. 오마와 같은 해안 지역 사회에서는 바다와 그 풍요로움, 특히 귀하게 여겨지는 참다랑어를 기리는 연례 축제가 열립니다. 이곳에서 참치는 단순한 해산물이 아니라 행운, 힘, 그리고 번영의 상징입니다. 종교 의식에서는 배를 축복하고 안전하고 풍성한 어획을 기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일본 전통과 해양 생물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참치 경매에서 모든 것이 고귀하고 명예로운 것은 아닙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참치 살의 색을 인위적으로 밝게 하거나 무게를 내, 늘리기 위해 물을 주입하는 등 사기와 조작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경매 과정의 신뢰와 투명성을 저해합니다. 따라서 매 판매 전에 꼬리 부분을 얇게 자르고 특수 손전 등을 사용하여 살의 색, 지방 분포, 신선도를 평가하는 등 엄격한 검사와 품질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결론적으로 백만 달러가 넘는 가격에 팔린 거대 참치 한 마리는 그 자체로 놀라운 사건이지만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 수면 아래에는 생물학, 기술, 문화, 그리고 인간의 야망이 뒤섞인 매혹적인 그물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태평양의 차가운 파도에서부터 도요스 시장의 경매 종소리까지 거대 참치 이야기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면서도 경고적인 의미를 담고 있으며 풍부한 전통과 함께 전 세계적인 과제들을 얽어매고 있습니다. 해산물 애호가든 호기심 많은 관찰자든 다음에 접시에 담긴 참치 한 조각을 볼 때면 기억하세요. 그 생선 한 조각에는 장대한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 아름다운 기니피그 무리를 보는 것이 분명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 설치류 동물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하며 가장 중요한 반려동물 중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수많은 농장에서 사육되어 상당한 이점을 가져왔습니다. 기니피그 번식에 있어 표준 모델은 무엇일까요? 저와 함께 중국으로 가서 기니피그를 키우는 가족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중국 농부들이 기니피그를 사육하면 연간 수십만 달러에 달하는 수입이 발생합니다. 이 소형 기니피그의 원래 무게는 영 점 삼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사이였으며 세계 여러 지역에서 관상용으로 사육되는 빈도가 이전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기니피그의 크기, 품종, 사육 지역에 따라 기니피그 한 마리의 가격은 이십오 달러에서 오십 달러까지 다양함, 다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피와 고기를 얻기 위해 동물을 키우는 농장들이 있으며 패션업계에서는 기니피그의 털을 높은 가치로 여깁니다. 기니피그는 비교적 부드럽고 아름다운 자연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니피그는 일반적으로 검은색, 흰색, 노란색 또는 노란색과 흰색의 조합 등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많은 쥐종과 마찬가지로 기니피그는 무리를 지어 생활하기 때문에 한 곳에 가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육 밀도는 헛간에 사용 가능한 공간 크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십 제곱미터의 공간에 삼십 마리에서 오십 마리의 기니피그를 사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농장에서는 털색에 따라 기니피그를 분리합니다. 흰색, 노란색 또는 혼합색의 기니피그는 관리하기 쉽도록 각기 다른 케이지에 사육됩니다. 일반적으로 한 농장에는 약 천 마리에서 이천 마리의 기니피그가 사육되며 일부 대규모 농장에서는 매년 최대 오천 마리의 기니피그를 사육하기도 합니다. 축사는 밀폐되어 있으면서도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장소에 건설해야 합니다. 기니피그는 과일, 잎채소, 채소 등 다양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으며 특히 섬유질이 풍부한 풀을 많이 섭취, 섭취합니다. 기니피그의 소화계는 건초 섭취 없이, 없이는 제대로 기능할 수 없, 없습니다. 또한 기니피그의 이빨은 끊임없이 발달하고 있으며 건초 섭취는 이빨을 마모시켜 적절한 길이와 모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기니피그는 적절한 식단을 섭취하지 않으면 심각한 치과 및 위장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 또한 케일이나 브로콜리와 같은 신선한 녹색 채소나 잡초를 기니피그에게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채소는 비타민씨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지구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니피그에게 하루 종일 신선한 풀을 먹이거나 건강한 성장에 중요한 특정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농장이 많이 있습니다. 기니피그는 일반적으로 매우 소심하고 큰 소리와 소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농장 주변의 소음 수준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니피그는 다른 동물에게 전염될 수 있는 전염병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 마리의 쥐가 병에 걸리면 다른 무리에게 전염될 수 있습니다. 기니피그의 번식력은 매우 높아 매년 약 오 마리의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다. 한 배에 이 마리에서 오 마리의 새끼가 태어나기 때문에 농장에서 사육하는 기니피그의 수를 늘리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암컷 기니피그 약 오십 마리와 수컷 기니피그 일, 이 마리를 키우는 신축 농장의 경우 조건이 좋다면 일 년 만에 기니피그의 수는 최소 이백 마리에서 삼백 마리로 증가합니다. 이러한 동물들을 생명으로 키우는 것은 비교적 새로운 사업으로 전 세계 농부와 목장주들에게 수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고용 기회를 창출하고 농업 개발 확대와 농부의 성장을 촉진하며 농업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기농법으로 기니피그를 사육하는 것은 주요 경제적, 생태적, 사회적 이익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분뇨와 폐기물을 농장의 비료로 활용하고 사료를 생산하고 기니피그에게 사료를 공급함으로써 생태 환경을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는 유기농법을 통해 가능합니다. 따라서 가축 농장을 시작하려는 분이라면 기니피그를 활용하여 경제 성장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농장의 크립토미터는 기니피그의 성공적인 번식 및 사육을 통해 수만 달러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니피그는 사랑스러운 외모 덕분에 오랫동안 사람들의 좋은 동반자로 길러져 왔습니다. 기니피그를 반려동물로 키우는 데 드는 비용은 품종과 색깔에 따라 한 마리당 이십오 달러에서 오십 달러까지 다양합니다. 기니피그는 사랑스러운 반려동물로 실내에서 키우고 보살핍니다. 특히 함께 놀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니피그를 키우는 농장은 동물과 친구가 될 뿐만 아니라 상당한 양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기니피그 고기를 즐겨 먹습니다. 기니피그 고기는 단백질, 아미노산, 올리고원소, 그리고 비타민이 풍부하여 영양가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채로운 기니피그 고기를 장기간 섭취, 섭취하면 면역체계 강화, 신체 건강 증진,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더욱이 기니피그의 다채로운 털은 경제적 가치가 높은 고품질 가죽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원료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기니피그가 바로 그 원료의 공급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은 기니피그의 푹신한 겉모습 뒤에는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고 수익성이 있는 농업 시스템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전역, 특히 쓰촨성, 윈난성, 허난성과 같은 지역의 전문 농장에서 기니피그 사육은 고기, 모피, 번식, 심지어 관광까지 아우르는 수백만 달러 규모의 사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에는 선별적 육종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농장주들은 종종 연구기관과 협력하여 더욱 강하고 빠르게 성장하며 더 좋은 품질의 고기나 털을 생산하는 기니피그 품종을 개발합니다. 이러한 첨단 품종은 마이크로칩 tagging과 건강 모니터링을 통해 면밀히 추적 관리되며 이를 통해 개별화된 관리와 더 나은 생산 결과를 제공합니다. 육류 업계에서 기니피그는 고급 레스토랑, 특히 광저우나 베이징 같은 도시의 별미로 여겨집니다. 셰프들은 기니피그의 부드럽고 살코기 같은 식감과 순한 맛을 좋아하여 고급 요리나 한약을 곁들인 전통 레시피에 자주 사용합니다. 가공된 기니피그는 요식 시장에서 최대 삼십 한 육십 달러까지 거래되며 레스토랑들은 일 인분에 훨씬 더 높은 가격을 책정합니다. 한편 모피 무역 또한 번창했습니다. 특히 무늬가 선명한 삼색털을 가진 기니피그의 털은 장인 패션 업계에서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겨울 액세서리, 장갑, 인형 의류, 심지어 고급 디자이너 의류의 장식에도 사용됩니다. 또한 인상적인 점은 농업기술의 접목입니다. 중국의 현대식 기니피그 농장은 더 이상 소박한 우리에서 벗어나 습도 조절, 자동 급이 장치, 온도 모니터링, 폐기물 재활용, 재활용 시스템을 갖춘 통제된 환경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분뇨는 지역 채소밭이나 황금 작물을 위한 유기비료로 재활용되어 농장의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또 다른 수입원은 생태 관광과 반려동물 치료입니다. 많은 기니피그 농장에서는 가족과 어린이를 위한 가이드 투어를 제공하여 방문객들이 동물과 교감하고 농업에 대해 배우고 심지어 반려동물로 입양할 수도 있도록 합니다. 일부 시설에서는 학교나 재활센터와 협력하여 특히 자폐 아동이나 노인 환자를 위한 동물 보조 치료 세션을 제공합니다. 사업 측면에서도 수출 잠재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농장들은 동남아시아 국가에 기니피그를 공급하기 시작했는데 기니피그는 식용과 애완동물로 모두 소비됩니다.
또한 꾸이 오슈리아차우라고 불리는 기니피그가 오랫동안 문화적 자산으로 자리 잡은 아프리카와 남미 시장으로의 무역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니피그 사육은 농촌 지역의 빈곤 감소에 기여합니다. 많은 소규모 농가들이 번식용 기니피그 몇 쌍으로 시작하지만 높은 번식률 덕분에 일 년 안에 수백 마리까지 규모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협동조합은 소액 대출, 교육, 그리고 구매 보증 계약을 제공하여 수천 가구에 안정적인 생계를 제공합니다. 육류 생산, 패션, 반려동물 무역, 관광, 환경 서비스 등 모든 분야가 결합되어 중국의 기니피그 사육이 중소규모 농장 네트워크를 통해 연간 삼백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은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속가능한 단백질 시장이 계속 성장함에 따라 기니피그는 더욱 다각화되고 회복력이 뛰어나며 친환경적인 농업 경제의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